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 사주는 태어날 때부터 자기 사주대로 일부는 갑니다. 일부는 가기 때문에 조실부모를 하기도 하고 또 양친부모가 계시는 가정에서 가기도 하거든요. 근데 보통 이 사주가 본인이 발복하는 시기, 내가 나의 사주대로 간다, 내 손을 흔든다 하는 시기는 언제냐면 본인 나이가 19세, 그래서 지금 이제 또 대학을 들어가는 그 시점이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한문을 표현할 때도 큰 대자 배울 학자 이래놨잖아요. 그죠? 이건 뭐냐면 크게 공부를 한다. 제대로 된 공부를 한다. 전문적인 공부를 한다. 전문 분야 양성을 하는 곳이다. 이게 대학이다. 이렇게 표현하시잖아요. 그렇듯이 이때가 되면 뭐냐면 이제는 부모의 업식대로 왔던 나의 사주가 아니라 나의 원대로 나의 복대로 가는 사주가 요때부터 작동을 한다. 그래서 나라에서도 어떤 제업을 받거나 어떤 일이 있으면 요 19세 여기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형도 우리가 좀 이렇게 처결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또 하나, 자, 본인들이 육십갑자, 옛날에는 보면 지금은 이제 우리가 회갑, 진갑 뭐 이렇게 하셨죠. 그죠? 근데 요즘은 이거 안 하시거든요. 팔순 뭐 고이 이거 돼야 하시는데 지금 보면은 저는 육십갑자 이렇게 보시는 거 뭐냐면 육십갑자가 벗어나면 요때부터는 어떻게 살아가느냐. 육십갑자가 벗어났다라는 거는 이제 인간이 모든 자기가 활동을 했던 여기에서 살아오면서 희노애락이 있었던 아니면 선업을 지었던 악업을 지었던 여기에서 이제 결정을 받는 시기가 사실은 회갑 진갑이었잖아요, 옛날에요. 그러나 팔순을 간다 하더라도 인간이 요 정도 나이면 내가 막 왕성하게 활동하는 나이가 아니라 그래도 시간대로 보면 석양의 오후 한 5시, 6시 요 정도 시간으로 보셔야 안 되냐 이러시거든요. 요때부터 시작해서 이제 어떻게 떨어지느냐. 요 세상, 인간 세상에 내가 우리가 부모 밑에 19세에서 나의 사주를 발복을 기준으로 잡아서 61세까지 살아오시면서 본인이 지었던 선과 악업에 대한 요 모든 대가가 여기에서부터 이제 떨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여기에서 선업을 지어 놓으셨으면, 선복을 지어 놓으셨으면 나는 이제 우리가 말년이 좋아야 된다 그 말씀을 하시죠. 그러면 요 말년의 복대로 오는 거고, 내가 아니면은 업을 지어놨기 때문에, 악업을 지어놨기 때문에 요때부터는 이제 사는 게 참 곤란해요. 그래서 나를 도와주던 사람도 떠나는 격이 되고 나한테 이제 덕을 입었던 사람들이 나한테 뭔가 갖다주는 요런 운이 된다 이렇게 보셔야 되거든요. 그랬듯이 요 사주의 발복을 아시면서 본인들이 19세가 지나서 나의 발복자가 있다 하더라도 사주는 그래요. 우리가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자, 일주일이 되어 있죠. 여기에서 일요일하고 월요일을 빼세요. 그 일은 우리가 이 지금 보시는 게 뭐냐면 우리가 태양을 보시는 거고요. 월요일은 달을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요일, 월요일 빼시고 화, 수, 목, 금, 토 그럼 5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사람에게는 누구나 오행으로 자기의 사주가 만들어져 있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런데 때로는 이 오행이 다 갖추어지지 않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보면 약간은 손님들을 만나다 보면 이런 분들이 들어오면 자기의 사주를 여러 군데에서 알아보시다가 자기 스스로 이렇게 음유시인이 돼서 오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어요. 그리고 본인 스스로 뒤로 물러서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런데 저는 또 그렇게 안 봅니다. 사람들을 이렇게 손님을 만나다 보면 다 어떻게 내 마음대로 돼요. 우리가 아무리 뭐 뛰어난 미인이라 하더라도 클레오파트라도 본인 스스로가 이렇게 아름답다 스스로 생각하지 않았다 하시는데 본인들이 이렇게 보실 때 내가 이렇게 사주를 골고루 다 갖춘 그 사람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만족하시냐고. 아닐 거다 이렇게 보시거든요. 언젠가 신문에 한번 났었던 적이 있었죠. 일본에서 왜 이렇게 태풍이 와서 사과 농사를 지으실 때 이게 전부 다 떨어져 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농장주 입장에서는 얼마나 많이 이게 황당한 일이겠어요. 1년 농사가 도로아미타불이 됐는데. 그래서 이분이 이 달려있는 몇 개의 이 사과를 보시면서 황망히 쳐다보시다가 연구를 하신 게 뭐냐면, 좋다. 이 사과를 어떻게 제대로 된 가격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 그때가 지금처럼 이렇게 대입과 가까운 시기에 와 있었어요. 그래서 이분이 어떻게 했느냐. 이 태풍에도 비바람에도 절대 떨어지지 않는 이 사과를 드시면 수험생들은 절대 대학을 안 떨어집니다. 라고 본인이 이 과일을 이렇게 PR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 과일이 떨어진 과일 가격에 이것까지 다 보상을 받아서 이 가격을 아주 높이 받았죠. 그러면 사주라는 게 이렇다고 보시면 안 되겠습니까? 만약에 이 농부라는 농부님이라든지 달려있는 메달에 끝까지 그 태풍이 부는데 달려있었던 이 사과의 마음이라든지 요게 서로 부창부수가 되었거든요. 서로 통해서 나도 제 가격을 받아서 떨어져 있는 어쨌든 요 사람들까지의 가치를 올리고 농부님은 농부님대로 내가 수고한 만큼의 그 대가를 올렸거든요. 똑같은 나무라 하더라도 어떤 거는 너무 잘생겼는데 가지가 많고, 어떤 거는 너무 못생겼는데 열매가 많고, 어떤 거는 참 적정한데 가지도 그렇고 열매도 그렇고 당도가 뛰어난 게 있거든요. 이렇게 됐다 해서 사과가 스스로 나는 모르겠다 한 게 아닐 것 같다 이렇게 보시거든요. 조건은 악조건인데 비해서 이렇게 열심히 성실히 자기의 어떤 걸 했기 때문에 이 사과는 떨어지지 않는 사과가 되지 않았겠나라고 보는 거거든요. 요행이라고 볼 게 아니라 이런 동물이나 식물이나 여기에도 자기 스스로 느끼는 그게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나 끝까지 버텨야지 이러는 일이 뭔가 있지 않았을까 보거든요. 그렇게 보면 그 또 대표적으로 있잖아요. 우리가 유럽을 가면 유럽에 한참 유럽은 우리가 아무래도 와인으로 좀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 유럽에서 그때 여행을 할 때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절벽 끝에 이렇게 있는 포도가 와인을 만들어 놓으면 가장 깊은 맛이 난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거는 왜 그러냐면 이 절벽 끝에서 이 포도나무가 매달리면서 떨어지지 않으려고 얼마만큼 이 잉태하면서 불안불안하면서 살아냈을까라는 거죠. 그럼 요 인간을 보고 우리가 뭐래요? 고생 끝에 낙이 있다 표현하는 것처럼 이 포도나무는 이 끝에 매달려 대롱대롱 말리면서도 열매를 맺고 자손을 키워낸 거와 똑같잖아요. 그러면 어려운 가중에 우리가 공부했을 때 개천에서 용난다 사법고시 패스했을 때 그런 얘기 하던 거와 똑같이 요렇게 성공을 하다 보니까 가장 값비싼 와인으로 가장 이렇게 자기 몸값을 자랑하게 돼 있더라는 거거든요. 이 비교가 본인의 사주들도 그렇게 보세요. 내가 어떤 것이 있든 없든 뒤로 처지지 마세요. 물러서지 마세요. 제가 이 얘기를 하거든요. 내가 사주에 가지고 있는 게 흙이 많으면 어때? 물이 없으면 어때? 불이 또 없으면 어때? 불이 많으면 어때? 많으면 많은 대로 요걸 가지고 본인이 있는 거를 장점화 시키세요. 없는 거를 찾아서 단점화를 만들지 말고 그게 무엇이 되었든 이렇게 되다 보니까 본인들이 거꾸로 단점화가 되기 때문에 사주가 맨날 이렇게 흔들려 가는 거거든요. 19세에서 61세 갑자까지 본인이 지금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만 잘 살아도 내가 정말 붙어있는 100배의 가치를 자랑하는 사과가 되느냐, 아니면 절벽 끝에선 포도주가 되어서 포도가 되어서 정말 맛있는 와인을 만들어낼 것이냐. 요 선택들은 여기 19세에서 61세 여기에서 하시는 거거든요. 여기에 따라서 본인이 가시면 돼요. 우리가 여기 이 안에 살아가시면서 여기에 좋은 집에 살면 뭐하고 여기 좋은 차를 살면 뭐하고 내가 여기에서 다 했는데 61세 지나고 나서 그때 되어서 내가 어느 날 갑자기 뚝 떨어지면 그때가 더 고통이 될걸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가셔야 되는 거는 내 상황은 이렇게 왔어도 내가 이거를 어떤 식으로 단점 만들고 어떤 식으로 장점을 만들었느냐. 요 두 가지의 선택 중에 나는 떨어진 나무와 올라붙은 사과나무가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19세부터 사주는 본인들의 사주로 발복을 한다. 그래서 큰 대자가 양 어깨에 요렇게 붙어있는 우리 수험생들 시험 잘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